주말 동안 이 얘기가 좀 화두에 올랐습니다. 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과거 본인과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경선을 언급하면서 이 얘기를 했어요. 당시 수십만 명의 신천지 통일교회 책임당원이 가입했다. 그 여파를 받아서 당원 투표에서는 참패하게 됐다. 이런 주장인데요. 당시 윤석열 캠프 총괄 본부장이었던 권성동 의원이 바로 반박을 했죠. 패배를 인정하지 못한 망상이자 허위 사실이다. 지금 국민의힘을 탈당한 홍준표 전 시장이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또 뭐라고 보시는지, 그리고 신천지 개입설을 두고 당대표 선거에 출마한 조경태 의원은 또 당무감사가 필요하다 이렇게 주장하기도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셨는지.
근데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체인 리액션이라고 하나요?
예.
도미노처럼 막 만들어진 게 처음에 그 누구야?
네.
그 전한길 씨가 내가 10만 명을 동원을 해서 그 윤석열 대통령을 보호하겠다는 사람을 당대표로 만들겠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10만 명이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야? 뭐 이러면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그러다가 이거 그 외부에서 자통당이라든가 우공당, 실질적으로 우리공화당에서는요, 그 자기 홈페이지에다가 이번에 우리가 국민의힘 몇 명 가입했습니다 라고 그걸 막 올려놓더라고요.
네.
아니, 우리 공화당에서 왜 국민의힘 당원 가입을 하고 있어요?
예.
말도 안 되는 짓인데 이런 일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 자유통일당과 우리공화당에서 우리 당에 들어온 그 이중당적자들이 적지 않은 것 같다.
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 얘기가 나오니까 홍준표 전 시장이 뭐라고 했냐면 옛날에 신천지에서도 들어왔어 얘기를 한 거예요.
네.
그랬더니 그 권성동 원내대표가 무슨 말 같지 않은 소리냐고 반발을 하니까 구체적으로 내가 그때 이만희 교주를 만나서 직접 자기가 10만 명 데려왔다고 얘기를 했어.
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한 거예요.
예.
사실 우리 당의 그 당원 가입의 기준이 고무줄처럼 왔다 갔다 한 건 분명해요. 제가 봐도 이상해요.
그래요?
왜냐하면 얼마 전에 우리 김문수 후보가 후보로 뽑혔던 대선 후보 경선 있잖아요. 그때도 느닷없이 우리 당에서는 그동안에 1,000원씩 3개월 이상을 내야지 당원권이 주어졌어요. 근데 갑자기 그냥 1년 내에 1,000원만 내면 당원권을 준다고 발표를 했는데 그 발표를 미리 예고를 한 게 아니고 하루 전날 그 얘기를 했어요.
네. 하루 전에요.
근데 웃긴 게 뭐냐면요. 매달 당비가 10일 날 빠져나가요. 그러니까 이 당비를 빠져나가려면 적어도 한 사흘 전에는 금융기관에 신고를 해야지 당비가 빠져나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날 그 얘기를 하고 내일부터 적용하겠습니다. 하루 동안 적용하겠습니다라고 얘기하면 미리 알고 있지 못한 사람들은 오늘 내가 당원 가입을 해도 당비가 안 빠져나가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 얘기는 미리 어떤 사람들은 그 정보를 알고 미리 무더기로 들어온 거 아니냐.
그렇죠.
그러면 후보들한테까지 공식적인 통보를 안 해주고 갑작스럽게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
네.
그러면서 우리 당원이 76만 명인데 이 중에서는 1,000원짜리 당비 포함돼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들 의심을 했어요.
예.
이게 뭔가 조직적으로 동원할 수 있는 사람들, 종교 집단이라든가 아니면 자통당, 우공당처럼 무슨 당에서 당대표가 얘기하면 한꺼번에 움직일 수 있는 이런 사람들이 움직인 거 아니냐.
네.
그리고 심지어는 의혹을 1,000원씩이면 10만 명이면 1억이면 되네. 1,000원씩 내갖고 당원권 준다면 누가 대신 쭉 해줘갖고 1,000원씩 10만 명 한 1억 원만 투자하면 되겠네라는 얘기까지 나왔었거든요.
네.
이게 그때도 그랬었는데 홍준표 시장 얘기를 들어보니까 2021년도에도 그랬다는 거예요.
예.
그때 경선할 때도.
예.
저는 기억을 못했거든요. 근데 홍준표 시장이 보니까 야 그때도 1,000원 당원으로 갑작스럽게 룰이 만들어져서 1,000원 당원들에게 투표권을 줬는데 그게 신천지 아니냐라고 좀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음. 예.
이게 사실이면 정말 심각한 문제죠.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건 경선을 사기극으로 만드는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래서 자기들끼리 짜고서 룰을 갑자기 왔다 갔다 해. 3,000원씩 3개월씩 하던 거를 갑작스럽게 이번 선거에서는 1,000원이면 된다.
음.
이렇게 바꿔 놓는데 제대로 공지도 하지 않아. 지난번에는 제대로 공지도 안 했거든요.
예.
2021년에는 그렇게 해서 10만 명이 들어왔다고 주장을 하는 건데 10만 명씩 들어왔을 리는 없겠죠. 그건 뭐 그렇게 정도 움직이면 금방 너무 티가 나니까 적어도 적지 않은 숫자가 들어왔을 건 맞는 것 같고, 그래서 이 부분은요, 정말 제가 보기에는 당에서 딴 거 하지 말고 이 현재 당 지도부가 태스크포스 팀을 만들어서 우리 당원 중에서 이중 당적자들을 어떻게 가려낼 것인지, 내지는 그런 식으로 왜 갑자기 1,000원 당원, 1,000원만 주면 당원 투표권을 주는 걸로 바뀌었는지, 누가 발의를 해서 그렇게 바뀌었고 그거에 의해서 몇 명이 들어왔는지, 그때 들어왔던 사람들이 누구들인지 이런 거 조사해야 돼요.
티가 나. 음. 음. 예. 음. 네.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네요. 네.
예, 그거 해야 되는데 지금 뭐 할 것 같지는 않네요.
근데 또 신천지 측에서는 이제 홍준표 시장 얘기를 듣고 정치적인 공세로 쓰고 있다, 뭐 신천지를 표 계산의 도구로 삼고 있다, 이렇게 바로 반발을 하긴 했어요. 평론가님 이 상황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셨나요?
근데 홍준표 시장이 얘기한 게 새로운 얘기가 아니에요. 네, 새로운 얘기가 아닌 게 이거는 그 CBS 노컷뉴스가 집중적으로 보도를 해왔어요, 지금까지.
네.
왜냐하면 그쪽에서는 이제 이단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적대시하고 조금 그런 게 있기 때문에 특히 신천지 문제 예전에 변상욱 기자라든지 배 기자라든지 이런 분들이 이제 신천지만 한 15년, 20년 막 출입했던 분들이 있어서 이쪽 전문가들이 있거든요.
음. 네. 그러셨죠. 예. 네.
2022년 2월 10일인가 그때 첫 보도가 나왔어요. 요번 대선과 관련해서는. 그러니까 대선 전에 이미 나왔어요.
아, 예.
그래서 신천지에 탈퇴한 간부를 인터뷰를 해가지고 그때 간부들만 가입한 사람만 몇천 명이고 그리고 신도들까지 하면은 몇만 명 될 거다.
음.
이런 인터뷰가 시리즈로 계속 나왔어요. 그러니까 대선 기간에 좀 묻혀서 그러는데 그런 내용들이 사실 새로운 게 아니에요.
예, 예. 그러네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대선 경선 중에 있었던 일을 밝힌 거예요.
음.
그러니까 홍준표 그때 유승민이랑 붙었을 때 윤석열.
네.
그거 왜 그랬느냐. 윤석열 검찰총장 시절에 그때 코로나19 왔을 때 그때 이만희 잡아가야 되는데 그때 영장 뭐 집행 안 하고 뭐 그래서 그거에 은혜를 갚는다라고 이렇게 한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새롭지 않다.
음.
사실 그래서 신천지 교도라고 당에 가입을 못할 이유는 없죠. 뭐 그거는 근데
그렇죠.
예.
이거를 이제 의도가 조직적으로 이렇게 특정 당의 경선이나 뭐 이런 거를 방해하기 위해 아니면은 원하는 대로 하기 위해 이거는 뭐 업무 방해가 됐든 뭐가 됐든 이거는 위법 소지가 있고 그거를 지시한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으나 그 이만희가 됐든 누가 됐든 이거는 처벌받아야 되는 문제예요.
네.
근데 이게 그냥 맨날 유야무야하고 특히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된 이후에는 다 묻힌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거를 당에서 먼저 좀 정리를 지금 김종혁 최고가 얘기했듯이 당에서 좀 정리를 하는 게 좋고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이 보수정당이 신천지하고의 인연은 너무 오래됐어요.
네.
뭐 잘 모르시는 분들인데 2007년 당시에 대선에서도 그때 신천지 신도들 15,000명인가 그때 입당했다라고 그게 보도가 나가지고 그때도 문제가 됐어요.
네. 아. 아.
그리고 2012년 대선 때도 신천지 수석 장로인 뭐 황모 씨가 새누리당 상임고문 활동하고 박근혜 캠프의 행정자치조직위원장 이력이 알려지면서 이것도 논란이 됐고, 그러니까 이 신천지류가 계속해서 이 보수정당에 계속 들어와서 뭔가를 하려고 했던 게 역사가 길어요.
음. 음.
그래서 이거는 전혀 놀랍지 않은 사실.
네.
부정선거 주장하는 분들 있잖아요.
네네.
그분들 뭐라고 그래요? 뭐 중국이 개입해서 간첩들이 들어와서 우리 선거 다 부정하고 있다.
음.
그렇게 주장하잖아요. 그러면서 이게 나라가 망하는 거지 이게 정상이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런 구체적인 증거는 못 내놓고 있어요.
음.
그리고 관련자 단 한 명도 나타나고 있지 않아요.
네.
그냥 교수네 무슨 뭐 전문가네 하는 사람들이 그냥 의혹 수준에서 뭐 이게 대수의 법칙이 어쩌고 뭐가 어쩌고 하면서 그냥 논리적으로 말하면 다 깨질 주장들을 계속 하고 있어요.
음. 예.
대법원에서도 판결문 나온 거 보면 그 왜 실수, 잘못에 의해서 이런 실수가 얼마든지 반복될 수 있다는 게 다 입증이 됐어요.
네.
이런 실수에 의해서 이런 일장기식처럼 뭉개진 도장이 찍혀졌다든가 아니면 이게 양쪽의 간격이 똑같지 않다든가 파란색으로 이렇게 물든 게 나왔다든가 그걸 다 입증을 해 보였어요.
음. 네.
그러니까 사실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음. 예, 예.
이분들은 이렇게 이 부정선거 때문에 나라가 망하는 것처럼 이렇게 주장하시잖아요. 근데 보면 특정 종교가 무슨 종교를 가졌다고 그래서 당원이 되지 말라는 법은 없어요.
네. 음.
하지만 자의적인 의사가 아니라 교주에 의해서 교주가 혹은 당수가 그 총재가 당대표가 야 무슨 이 당의 선거를 어떤 식으로 조작하기 위해서 너희들 들어가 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음.
누구를 찍어.
네, 네.
이거는 대통령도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예.
대통령도 공천에 개입돼서 지금 수사받고 있는 나라 아닙니까?
네.
만약에 대통령이 어떤 당대표를 찍어라. 예를 들면 지금 현재 선거가 진행되고 있는데 정청래를 찍어라. 박찬대를 찍어라. 그 문제가 안 될 것 같습니까?
음.
이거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돼요. 그런데 이렇게 심각한 문제인데 여기서 지금 우리 당원들을 어떤 특정 종교가 혹은 어떤 특정 우리와 같은 당도 아닌 이중당적까지 감행해가면서 이 당원을 집어넣었다.
음.
그래서 선거 결과를 조작했다. 완전 민주주의 파괴 행위예요.
음.
이건 반드시 조사가 돼야 돼요.
음.
그래야지 국민의힘이 건강한 정당이 되는 거예요.
음.
특정 종교 사람들이 들어온 게 이유가 뻔한 거잖아요. 자기 종교를 커버하기 위한 거예요. 무슨 어떤 금전적인 혜택을 얻든가 아니면 뭐에 대해서 통일교처럼 무슨 뭐 우리가 사업을 하는데 혹은 그 언론사를 뭐 가지려고 하는데 이런 거 도움을 줘. 이런 거지 그분들이 무슨 정치적 이데올로기에 의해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반드시 이제 말이 나왔으니까 이중당적자를 막을 수 있는, 색출할 수 있는 부분들을 확인을 해야 되고 이중당적한 사람들은 아주 심각하게 처벌을 해야 돼요.
네.
그래야지 이 사람들 안 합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은 뭐 아무런 어때 아무도 모르는데 이거 아닙니까? 그래놓고서 이쪽 당에 가서 장난치고 저쪽 당에 가서 장난치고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처벌을 해서 일벌백계를 해야 이 부분이 사라지고 그래야지 정상적인 민주주의가 된다.
음. 네.
민주당에서 우리 당 당적을 갖고 있거나 우리 당에서 민주당 당적을 갖고 있거나 이런 사람들도 적지 않을 거예요.
음.
이런 사람들도 잘못된 거죠.
음.
그 넷플릭스 드라마, 그 정치 드라마인데 그 설경구 씨가 주연으로 나온 돌풍이라는 데가 있어요.
네. 아, 돌풍이요. 예.
거기에서 돌풍에서 <laughs> 설경구가 경선을 통과하기 위해 그 보수 정당에 가가지고 당원 좀 빌려줘라.
네.
<laughs> 그래가지고 짧은 시간 내에 굉장히 많은 당원을 가입시켜가지고 이렇게 경선, 그쪽은 이제 설정상 약간 민주당 쪽 같은데 어쨌든 보수 정당에서 당원들 빌려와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있거든요.
예. 음. 네.
이게 그러니까 드라마기는 한데, 그러니까 뭐 이게 뭐 정당에서 정당이 아니더라도 어쨌든 이런 식으로 당원들을 가입시켜가지고 빌려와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제가 보기엔 너무 만성화돼 있다.
음. 네.
이게 문제가 있고요.
음. 네.
얼마나 영향력, 몇만 명 가지고 얼마나 영향력을 주겠냐라는 건데, 민주당이 권리당원이 한 120만 명 정도 되거든요.
예.
그중에서 소위 말하는 개딸이라고, 개혁의 딸이라고 불리는 이 강성지지층은 한 20만 명에서 30만 명 요 정도로 추산이 돼요.
음. 음. 예.
사실 근데 거의 당의 방향성을 다 결정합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투표율도 높을 뿐더러 그 분위기를 만들어 가는데 굉장히 굉장히 영향력을 행사하거든요.
조성하죠. 예.
이 신천지 몇몇 명이 우습게 볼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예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아니 우리 당이 예를 들면 투표하잖아요.
네.
한 40만 명 정도 해요.
음.
예.
음.
그럼 4, 5만 명이면 10%예요. 그럼 10%면 선거 결과 다 뒤집히죠.
예. 맞아요. 예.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선거가 다 뒤집히는 거예요.
음.
그럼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제가 보기에는 분명히 그 신천지나 그 통일교에 보면은 자기들의 명단이 있을 거예요.
음.
그리고 아마 자유통일당이나 우리 공화당에도 분명히 명단이 있을 거예요. 우리가 이러이러한 사람 집어넣었다고 있을 거예요.
예. 음음.
자기들이 우리가 운동 왜 다른 당 그 가입 운동을 하겠습니까?
음.
그럼 이런 부분들은 분명히 이번에 뿌리를 뽑아야 된다.
음. 그렇죠.
그래야지 정상적인 민주주의가 된다.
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